여러분들이 아마 역사를 보실 것 같으면 1897년에 맥킨리라고 하는 미국의 대통령이 당선이 됐습니다. 이 맥킨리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가지고서 행한 지금 행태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거와 거의 비슷합니다. 즉 20세기, 19세기 말엽에 거의 식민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쇠퇴하는 양상에 갔을 적에 맥킨리라는 사람은 제국주의적인 사고에 사로잡혀가지고서 당시 스페인과 전쟁을 해서 필리핀, 그 다음에 이 괌, 푸에르토리코 이거를 갖다가 미국이 식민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그 당시에 내세운 것이 뭐냐면 관세 정책을 내세웠어요. 근데 그 당시에 맥킨리가 부과한 관세라는 것이 미국의 재정 수입의 근 50%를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생각은 뭐냐? 관세를 부과를 해서 수입을 늘리고 상대적으로 국내 세금을 경감을 해가지고서 미국 사람을 부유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현실이 그걸 그대로 인정을 할 수 있겠느냐. 지금 19세기 말엽에 미국의 재정의 형태와 지금 21세기의 미국의 재정의 형태는 완전히 다릅니다. 미국의 정부의 규모나 구조 자체가 그 당시와는 전혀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연 미국이 관세 정책으로다가 미국의 재정 수입을 다 충족을 시킬 수 있겠느냐. 제가 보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난 30년 동안 미국이라는 나라와 지금 다른 이 중국이나 이 글로벌 사우스의 이 관계가 너무나 경제적으로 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지금 관세를 통해 가지고서 무역의 장벽이 자꾸 쌓여질 적에 과연 미국이 국내적으로 그거를 극복할 수 있겠느냐. 제가 보기에 단기적으로는 미국의 성장에 도움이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봤을 적에는 미국도 어려워지고 미국과 교역을 하는 다른 나라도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